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挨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죠. 너무 쉬운 것만 한다고 말씀하는 분이 계셔가지고요. 오늘은 조금 난이도 있는, 하지만 많이 사용하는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挨라고 하면 성조가 두 개인 거 아셔야 돼요. 일성이 있어요. 挨가 있죠. 挨가 있고요. 그리고 挨라고 하는 이성이 있습니다. 이 성조에 따라 가지고 뜻이 달라져요. 한번 보죠. 일성으로 사용이 되면요, 순서대로, 차례대로, 아니면 둘이 붙어 있다, 그리고 서로 의지하다, 그리고 뒤에서 때리다, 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성을 보면요, 당하다, 그리고 힘들게 보내다, 견뎌내다, 꾸물거리다, 지체하다. 예, 이 정도의 뜻만 알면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거의 다 아는 거예요. 이렇게 단어 뜻만 외워서는 안 되고요. 예문을 보면서 문장 속에서 어떤 의미로 사용이 됐는지 아셔야 돼요. 중국어는 문장을 많이 봐야 돼요. 단어마다 사용하는 문장이 있어요. 그 문장을 빨리 보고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게 중국어 마스터의 지름길입니다. 자, 이제 문장을 좀 보죠. 자, 시작은 일성부터 할게요.
你挨着我坐吧。
你挨着我坐吧. 이때 挨라고 하는 거는 가까이 붙어 있다는 거예요. 挨 일성이죠. 저는 뭐예요? 네, 이때 저는 동태조사입니다. 동태조사. 동작의 진행이나 상태의 지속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가까이 붙어서 누구 옆에서요? 누구하고요? 나하고. 그러니까 내 옆에 붙어서 坐 앉으세요. 바는 명령, 권유, 청유죠. 부탁하는 거죠. 뜻을 보면 내 옆에 앉아라. 그리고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죠.
挨着我坐下。
挨着我坐下，挨着我坐下. 이때 挨 일성입니다. 挨着我坐下. 누구 옆에 붙어서요? 내 옆에 바짝 붙어서 坐下. 앉으세요. 下는 뭐예요? 여기서는 방향보어입니다. 동사 뒤에 붙어서 동사의 방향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앉을 때는 아래쪽으로 앉죠. 그래서 下를 쓰는 겁니다.
내 옆에 앉아라. 예.
学校挨着我家。
学校挨着我家. 이때 역시 挨입니다. 일성입니다. 학교는 붙어 있습니다. 어디에요? 我家, 우리 집, 우리 집과 붙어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학교하고 집이 바로 붙어 있는 거예요. 역시 이서는 동태의 조사이고요. 동작의 진행이나 상태의 지속이죠.
他的家紧挨着我们大学。
他的家紧挨着我们大学. 그의 집은 紧, 紧 이때는 아주 가깝게 이런 말입니다. 이게 부사의 형식인데 이 사전을 보면 이게 안 나와요. 그죠? 일단 문맥상으로서는 이게 부사로 쓰인 거예요. 그죠? 아주 가깝게 挨着 붙어 있습니다. 어디에요? 我们大学, 우리 대학교에. 그러니까 그의 집은 우리 대학교하고 아주 가깝게 붙어 있다는 거죠.
他是个孤儿，没什么人可以依靠。
他是个孤儿，没什么人可以依靠。
他是个 그러면 그는 입니다. 하나의 뭔가요? 孤儿, 고아란 말이죠. 고아. 孤儿는 1성, 2성입니다. 孤儿 그러죠. 没什么人 없다 어떤 사람이, 什么人 어떤 사람이죠. 없다 어떤 사람. 그러니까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요? 可以 할 수 있다. 依靠 挨는 의지하다고요. 靠는 기대다. 그러니까 의지하고 기댈 사람이 없다 이 말입니다. 해석을 한번 볼까요? 그는 고아라서 의지할 사람이 없습니다.
这件事你可要挨家挨户的通知。
这件事，你可要挨家挨户的通知。
这件事 이 한 가지 일이죠. 당신은 可 이때 부사입니다. 그죠? 강조를 하는 거죠. 정말로 기필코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당신은 기필코 해야 합니다. 要는 해야 합니다죠. 이때 要가 동사입니다. 挨家挨户的,挨家挨户的 이 말은 집집마다입니다. 집집마다. 요 뒤에 的가 붙으면 부사가 되는 거죠. 그죠? 집집마다 어떻게 하라고요? 통지하라고요. 통지 그러면 통지하다죠. 해석을 볼까요? 이 일은 내가 집집마다 알려야 한다. 그렇죠?
清洁工挨家挨户清运垃圾。
清洁工挨家挨户清运垃圾。
清洁工 뭐죠? 청소부죠. 청소부가 挨家挨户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이 말이죠. 집집마다 돌면서 清运, 清은 깨끗이 치우다, 청소하다 이 말이죠. 运은 운송하다죠. 옮긴다는 겁니다. 옮긴다. 그러니까 청소해서 옮깁니다. 뭘요? 垃圾. 垃圾는 뭐죠? 쓰레기죠. 청소부들은 집집마다 다니며 쓰레기를 깨끗이 운송하고 치웁니다. 이 말이죠. 네, 일성만 해도 문장들이 엄청 많아요. 뭐 이렇게 간단한 거 몇 가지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러면 공부가 안 되겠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중국에서 사용하는 문장들 가능하면 최대한 많이 보여드릴게요.
两个人挨得很近。
两个人挨得很近。
两个人挨得很近. 이때 挨 일성입니다. 두 사람은 붙어 있습니다. 이때 得는 뭐죠? 정도보어를 나타내는 조사죠. 정도보어라고 얘기할게요. 앞으로 계속 정도보어. 붙어 있는 정도가 어떻습니까? 아주 찐합니다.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은 아주 가까이 있다는 거죠.
冰箱不要挨着火炉放。
冰箱不要挨着火炉放。
冰箱 뭐죠? 냉장고죠. 냉장고는 不要 하지 마라. 뭘요? 挨着 가까이 붙여서 어디에? 火炉. 火炉 그러면 난로입니다. 난로하고 가까이 붙여서 放 놓지 마라. 放은 놓다죠. 어떤 물건을 어디에 놓다 할 때 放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냉장고는 난로하고 너무 가까이 붙여서 놓지 마세요.
我家和超市挨得很近。
我家和超市挨得很近。
우리 집과 뭐예요? 超市 그러면 슈퍼마켓이죠. 마트. 마트라고 할게요. 우리 집하고 마트는 挨得 1성이죠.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는 정도가 很近 아주 가깝습니다. 우리 집은 마트랑 아주 가까이 있다는 거죠.
妹妹总喜欢挨着我坐。
妹妹总喜欢挨着我坐。
妹妹, 여동생이죠. 여동생은 总 그러면 항상, 늘, 언제나 라고 하는 부사입니다. 喜欢 좋아합니다. 뭘요? 挨着我坐. 이때도 일성이죠. 挨着 나랑 붙어서 앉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여동생은 늘 내 옆에 붙어서 앉는 것을 좋아한다는 말이죠.
跟你挨着坐就不舒服。
跟你挨着坐就不舒服。
跟你 당신과죠. 跟 이거는 뭐뭐와죠. 그죠? 너와 당신과 挨着坐 붙어서 앉으니까 就 바로 不舒服합니다. 편하지가 않습니다. 불편해요. 이 말이죠.
刚挨了一下他的屁股，他就大叫起来。
刚挨了一下他的屁股，他就大叫起来。
刚은 뭐죠? 방금이죠. 방금이나 막, 막, 挨 일성이죠. 이때 挨는 뒤에서 치다, 뒤에서 때리다, 뒤에서 건드리다 이런 의미겠죠. 막 건드렸다, 때렸다, 一下 한 번이겠죠. 한 번. 一下인데 을 포함시킨 거죠. 한 번 건드렸는데 어디를요? 그녀의 屁股, 그녀의 엉덩이죠. 屁股 그러면 이게 사성 원래 경성으로 많이 읽죠. 屁股 이러죠. 屁股. 건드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他就大叫起来. 그는 바로 크게 叫 그러면 소리치다죠. 이때 起来는 뭐뭐 하기 시작했다 이거죠. 네, 이때 起来는 방향보호라고 하죠. 뭐뭐 하기 시작했다. 뭐 변화가 시작된 거죠. 소리를 지르지 않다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 이런 어감이 있는 거예요. 방향보호입니다.
我跟这件事根本挨不上关系，你找我也没用。
我跟这件事根本挨不上关系，你找我也没用。
나는 跟 뭐뭐와죠. 뭐와요? 이 한 가지 일과 根本 근본적으로 挨不上关系 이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관계가 없답니다. 전혀 관계가 없다. 挨不上关系 이때 挨 일성입니다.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你找我 당신이 나를 찾아와도 얘는 뭐뭐도죠. 찾아와도 没用 소용이 없다. 해석 한번 볼까요? 나는 이 일과 전혀 관계가 없으니 내가 나를 찾아도 소용없다.
这两件事挨不上边，根本没关系。
这两件事挨不上边，根本没关系。
이 두 개의 일, 两件事 그러면 두 가지 일이죠. 挨不上边 금방 했던 挨不上关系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전혀 관계가 없다는 말입니다. 挨不上边을 포함시켰죠. 根本没关系 전혀 관계가 없다 이 말이죠. 근본적으로 관계가 없다 그러니까 전혀 관계가 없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예문들 중국 현지 실생활에서 바로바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꼭 아셔야 되는 거예요.
挨个儿买车票。
挨个儿买车票。
挨个 그러면 줄을 서답니다. 순서대로, 차례대로. 买 삽니다. 뭘? 车票, 车票 그러면 차표죠. 挨个는 排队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排队买车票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 挨个 그러면 차례차례 순서대로니까, 그죠? 그러니까 排队 줄 서는 거하고 똑같은 말이죠. 排队买车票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네, 이거는 대화 문장입니다.
你去哪儿了？我挨家挨户的找了你2个小时。
你去哪了？ 너 어디 갔었니? 이 말이죠. 어디 갔었니? 이걸 了가 있죠, 그죠? 완료겠죠, 그죠? 어디 갔다 왔니? 이 말이니까. 我挨家挨户的找了你2个小时. 그러니까 나는 집집마다 挨家挨户 그러면 집집마다죠. 이때 的 부사화 시키는 거에 저는 이게 편해요, 그죠? 근데 원래는 이게 맞는데 이것도 혼용을 해요. 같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집집마다 이 말이죠. 이게 부사입니다. 그죠? 집집마다. 이게 부사로 만드는 예, 뭐 조사겠죠. 나는 집집마다 찾았습니다. 당신을 얼마 동안? 2个小时, 2시간 동안 찾았습니다.
推销员挨家挨户推销商品。
推销员挨家挨户推销商品。
推销员 그러면 영업하는 사람이죠. 영업맨. 영업하는 사람이 挨家挨户 집집마다죠. 이때 부사와 的 없어도 상관이 없네요. 그죠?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推销합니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뭘요? 商品, 상품이죠.
他的家跟我的家是挨着的。
他的家跟我的家是挨着的。
그의 집과 이때 跟 뭐뭐 과죠. 그의 집과 연결하는 거죠. 그죠? 앞에 명사랑 뒤에 명사를 연결하는 거. 그의 집과 우리 집은 입니다. 뭡니까? 挨着도 붙어 있습니다.
이 문장도 아까 했던 거하고 비슷하죠. 비슷해도 계속 보는 거예요. 그죠? 똑같진 않으니까. 그죠?
你就挨着他坐吧。
你就挨着他坐吧。
당신 바로 하세요. 就 뭐뭐吧. 그러니까 바로 해라 이 말이죠. 挨着他坐吧. 그녀 옆에 앉아라 이거죠. 그녀 옆에서 그녀와 딱 붙어서 앉아라 이겁니다.